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오랜만에 대형 SUV를 갖고 나왔어요. 이제 렉서스에서 LX700H라고 그냥 플래그십 SUV라고 보면 되는데, 일단 뭐로 유명하죠 이게? 조선인민주의공화국인가? 거기서 이제 김정은이 <laughs> 타던 차로 유명한데, 렉서스 하면 뭐가 떠올라요?
탄탄한 거?
그렇죠. 장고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서비스센터 직원분들이 굉장히 심심하다는 그 직업. 자, 뭐 북한에 이거 서비스센터가 있겠어요? 없잖아요. 일단 망가지면 안 되거든. 수리는 가능한데 서비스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서비스가 안 돼? 기쁨 좀 불러오라오. 막 뭐 이렇게 서비스를 받는다는 그런 차거든요, 이게.
그쵸, 그쵸.
네. 이 내구성이 거의 미친 차예요. 북한 같은 경우는 잘 닦인 도로가 많이 없잖아요. 홍수에서도 이 차를 타고 다니거든요. 보강까지도 가능한 차예요. 우리나라 같은 이쁜 on-road보다도 북한의 그 산길, 막 흙 이런 데서 달렸을 때 얼마나 안전하겠어요. 홍수 오고 그런 날은 김정은이 뭐 마이바흐도 있고 여러 가지 차들 있잖아요. 꼭 이 차를 타고 나간다고 해요. 일단 차 사이즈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대형이에요. 이 차랑 어떤 차를 좀 이제 비교를 많이 하시냐면 벤츠 GLS라든지 BMW X7, 거기에다가 레인지로버 갔는데 좀 비싸다가 이거 견적을 봤더니 좀 괜찮네?
아,
그럼 가격이 얼마냐? 지금 오늘 세워져 있는 게 럭셔리 모델이거든요. 이게 1억 6,700, 윗급에 완전 VIP 등급이 있거든요. 그건 1억 9천이 넘어가요.
와.
요 렉서스를 보신 분들은 GLS, X7 이런 거 안 봐. 그냥 오로지 렉서스로만 계속 가. 잠깐 저기 다 보면 알겠지만 전부 다 어때? 나이대가 좀 어때요?
아, 좀 연세가 있으셔.
그렇지. 연세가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는 차가 요 렉서스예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요 H 붙은 거 아시겠지만 요것도 하이브리드. 이 때문에 뭐 마력대도 뭐 460마력이 넘어가고, 요 차가 거의 뭐 3톤이거든요.
음,
공인연비 한 8 정도. 거의 모터가 좀 도와주는 역할, 출력을 도와주는 역할 정도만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뭐 디자인 자체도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강렬해요. 요 본닛 봐봐요.
파워돔이요?
그렇죠. 파워돔처럼 튀어나와서 뭐 운전자의 시야를 뭐 넓게 해준다 뭐 이런 건데, 요 밑에 보면 요 이제 스핀들 그릴 있잖아요. 요거 참 안 변해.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원래는 도요타가 방직기 회사였어요. 예전에 요거 발명하신 분 엄마가 맨날 이거 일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들이 심심해 안 심심해?
심심해.
네, 심심하니까 아, 안 되겠다, 엄마를 좀 도와줘야겠다 해서 이거를 자동으로 할 수 있는 방직기를 발명을 해내. 그래서 오, 그걸로 떼돈을 번 거야. 방직기 모양이 실타래 꼬이는 걸 이거 스핀들이라고 하거든요. 이걸로 형상화해서 이 도요타란 브랜드를 만들어서 럭셔리 브랜드인 렉서스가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건 못 바꿔. 거의 유언이야.
몰랐네.
못 바꿔 이거는 앞으로도요. 최상위 모델답게 뭐 이런 데도 뭐 엄청 큼직큼직하고 이쪽에 DRL 램프도 이렇게 쫙 있고 이쪽에 헤드램프까지 이런 부분 하나하나 디테일은 정말 잘 만들었고요. 이 옆 라인으로 오면은 G4 렉스턴.
에?
안 쳐다봤죠? <laughs> 아, 순간 G4 렉스턴 떠오르지 않았어요?
그렇긴 하네.
저기서 이렇게 하는데 아니라고? <laughs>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X7 에어 서스펜션 있어요, 없어요?
있죠.
GLS 있어요, 없어요?
있죠.
레인지로버 있어요, 없어요?
있죠.
얘는 없어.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왜냐면은 이 차는 오프로드 성능이에요. 이 오프로드에 진짜 최적화된 성능이거든요.
음,
그래서 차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건 다 되고, 이 차도 또 body frame이에요. 근데 보통 오프로드 차들은 body frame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이 차 얼마나 튼튼하면은 도요타의 하이럭스나 랜드크루저라는 차량이 있어요. 이게 거의 중동에서는 80%가 다 그 차만 사. 근데 그거에 이게 고급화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게 얼마나 튼튼하냐면은 이 차를 부시기 위해서 사람들이 테스트를 해요.
음,
거기 막 트렁크에 엄청난 막 벽돌 같은 거 찔고 막 벽돌 사이를 지나가고 차를 굴리고 헬리콥터에서 떨어뜨려.
진짜.
네, 그리고 막 전복시키기도 해. 그래서 사람이 먼저 죽는다는 그 차. 차는 멀쩡하고. 이제 차체 색이랑 똑같은 도장으로 돼 있잖아요. 요게 이제 오버트레인 등급이라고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요거 도장 색깔이랑 좀 달라. 좀 더 저렴하고 완전 캠핑이라든지 오프로드에 적합한 차예요. 근데 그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걸 사도 되는데 한 200만 원밖에 안 싸. 그럼 차라리 난 요걸 사겠어요. 이제 22인치 휠이 달려 나오게 돼요. 오버트레인은 18인치라 조금 너무 좀 오프로드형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 뒤에 라인도 여기까지만 보면은 렉스턴? 좀 표정 안 좋으신 것 같은데? 렉스턴이라고 하니까 다 비슷한 용어 아니에요? 렉스까지만 읽으면 뭐 그렇게 보지 않아요? 뭐 렉스까지만 읽으면?
렉스턴이라뇨.
저 들으셨어요? 아, 조용히 얘기했는데 최대한. 렉서스 광진점의 그 손 팀장님인데, 이거 진짜로 GLS랑 X7 보신 분들이 보러 오는 거 맞아요?
네, 그런 분들 중에서도 조금 더 고장에 대한 염려가 있으신 분들, 고장이 안 나는 차를 찾으실 때
네. 그럼 거의 좀 40, 50대 분들이 거의 다 찾겠네요.
60대도 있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 차의 뭐 디자인이 뭐 이쁘다, 세련됐다 이런 느낌보다 정말 좀 단단해 보이고 진짜 좀 모던해요. 그리고 차 사이즈가 진짜 거의 변함이 없거든요. 차 크기가 GV80보다 좀 더 큰 크기인데, 뭐 이제 오프로드 갔을 때 뭐 진입각이라든지 탈출각 이런데 바닥이 긁히지 않고 막 바위를 밟고 막 이런 데서 지나다니고 할 때 거기에 맞는 최적화된 사이즈라 사이즈를 거의 안 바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게 요 럭셔리 등급은요, 패밀리카로도 쓸 수 있거든요. 요쪽에도 물건을 실을 수가 있고, 아, 요거를 뺄 수도 있어요.
접어서 올릴 수가 있는데 여기 스위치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는 할 수 있어요.
원터치는 아니에요. 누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트렁크 공간이 좀 많이 좀 좁아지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도 7인승을 사실 분들은 무조건 이 럭셔리 모델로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딱딱 세웠을 때, 아, 요 공간이 살짝 아쉽긴 하네. 아, 그래도 이게 접는 거는 또 자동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버튼 한번 누르면은 아니었네요. 튼튼해야지. 이런 괜히 자동 나와가지고 오류 나서 막 망가지고 하면 어떻게 북한에서 서비스 센터 열 거야? 어? 이제 뭐 2열이 좀 먼저 제일 궁금해서 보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그래도 이 정도면 실용적인 발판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 손을 잡고 와, 팀장님, 이 가죽이 진짜 이 냄새랑 죽음이네요.
네. semi aniline 가죽이라고 해서 최상급 고급 가죽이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요게 진짜 부드러워요. 아니, 진짜 이거는 앉아봐야 알아요. 내 몸을 튕겨내는 그런 가죽이 아니고요. 나를 감싸주는 가죽이고 되게 부드러워요. 정말.
비닐이 없을 때 이렇게 등을 이렇게 비벼보면 엄청 매끈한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아.
이렇게 매끈하고 부드러운 가죽이 별로 없거든요.
네.
여름에는 가죽인데도 그렇게 덥지 않아요. 매끈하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이건 전시장에서 한번 만져봐야 돼.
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여기 턱이 좀 너무 높아요. 그러니까 패밀리카로 썼을 때 여기 좀 없었으면 좋겠거든요. 요거만 없으면 공간이 훨씬 더 자유롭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5인승으로 쓰기에는 가운데가 좀 쩍벌을 해야 된다. 근데 여기가 넓어가지고 이 시야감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좀 개방감이 있어요. 그리고 얘 설마 50견 선루프예요? 아, 50견 선루프네. 네.
네네.
50견 방지할 수 있는 50견 선루프가 들어가 있네.
네.
이게 자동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 3열은 도대체 어떻게 가요?
여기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네. 오. 아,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네, 이 의자 높이가요, 목욕탕 의자보다 낮아요. 요 정도인데, 대박! 무릎이 안 닿아요. 그 대신 머리가 닿아요. 그래서 여기 뒤에 열은 좀 애들 앉으면 좀 재밌어 할 것 같긴 한데 조금 답답하기는 해요. 이 3열도 reclining이 돼요. 뭐 많이 눕지는 않는데 한 요 정도?
재뻘, 근데 이게 2열은 자동이 아니에요.
네. 아, 수동? 아니 괜찮아요. 그 우리 VIP 등급 가면은 자동이거든요. 이거 뭐 1억 9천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2억 쓰면 자동, 아유, 야, 겨우 1억 6천 갔다 왜 그래.
2억 쓰면은 자동 주지.
그 돈이면은, 차 타는 거 감지덕지 해야지.
조명 잘한다.
<laughs> 아, 그래도 플래그십답게 뒤에 뭐 열선 통풍 이런 기능은 다 있고요. 왜 40대 이상이 이 차를 좋아하는지 알겠는 게 진짜 편하게 물리 버튼으로 다 돼 있어요. 막 쓸데없이 어디 들어가고 막 이럴 필요가 없어요. 요 렉서스 차량을 볼 때 마크 레빈슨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상위 등급 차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있으면 됐죠.
있다 있어.
선블라인드 이런 것도 다 있고요. 근데 자동이 아닌 점은 좀 아쉽긴 해요. 딱 보시면은 요즘에 최첨단 디자인은 아니에요. 막 그런 요즘 막 최첨단 막 패드 같은 거 다루는 거 되게 귀찮아하거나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요 디자인이나 요 실내를 타보잖아요. 그럼 진짜 어려울 게 없어요. 누가 봐도 파워잖아요. 그죠? 뭐 어디서 뭐 찾을 거예요, 뭐 할 거예요? 누가 봐도 mode selector고 이게 누가 봐도 에어컨 이런 거 다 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 편하게 돼 있기 때문에 딜러님들도 편하지. 설명할 게 없어. 여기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가 좀 투박하게 보일 수는 있는데 물리 버튼들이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모니터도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 이유가 만약에 어떤 거 하나가 고장이 났을 때 다른 버튼들은 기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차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프로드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다 보니까 오프로드에서는 뭐가 하나 고장이 나면 다른 걸 못 쓰게 된다.
네네. 네. 예.
위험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고장이 나도 차는 계속 움직일 수 있게끔.
그렇죠.
하이브리드가 고장 나도 엔진으로만도 이 차 계속 갈 수 있다면서요, 또.
그렇죠. 네. 그렇게 시스템을 분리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만약에 고장이 나더라도 움직일 수 있게끔.
그리고 차 디자인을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것들이 다 수평 디자인으로 해놨어요. 수평 디자인. 산을 타거나 할 때 내 차의 기울기를 이 수평 디자인으로 가늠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지금 차가 이 정도 기울어져 있구나.
와, 여러분 이게 3500cc예요.
소리가 왜 이래?
6기통. 요즘으로 치면 배기량이 높은 편인 거죠. GV80도 3.5리터가 있긴 한데 그에 비해서 소리가 훨씬 더 크죠. 그래서 약간의 진동과 소리가 좀 올라오긴 한데 뭔가 파워풀한 느낌이 나고, 요 밑에 모니터는 전부 다 이제 오프로드를 조작하는 모니터예요.
예, Multi Terrain Select라고 해서 그게 눌려져 있을 때 mode select를 돌리시면 이제 dirt mode, sand mode, deep
네. 요쪽에 모래 모드,
계기판도 바뀌어요.
snow mode, 예.
그렇죠. Mud, deep snow.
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눌렀을 때는 여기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네, 오른쪽은 이제 크롤 모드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오프로드에서 저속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생각하면, 네, 암벽 같은 데로 올라가야 될 때 우리 엑셀을 잘못 밟았다가 우왕 하고 확 튀어나가면 되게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아, 이렇게 모드별로. 와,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있네요. 컴포트 모드 이런 게 있고. 네. 네네. 저속으로 갈 수 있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또는 머드 같은 데 갔을 때 차가 중간에 정지하면 박혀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정지하지 않고 계속 꾸준히 움직여 주게끔 저속으로 1, 2, 3, 4, 5단으로 5개 속도로 나누어서 크루즈를 할 수 있게끔 오프로드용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여기 아틀란 내비 들어가 있네요. 이것도 괜찮아요. 예전에 우리 저희가 광고 한번 했던 건데 이것도 길 찾고 이런 것도 굉장히 편해가지고. 그리고 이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다 들어있고, 이쪽에 열면은, 잠깐만, 이쪽도 열려요?
아, 양문이에요?
양문형이네. 설마 여기 쿨 박스?
와.
여기 지금 바람이 나와요. 차가운 음료나 이런 거 넣었을 때 하는 건가요?
그렇죠. 냉장 기능을 하는 음료수 같은 거 넣어 놓을 수 있는.
아, 이런 데서 또 뭔가 고급화 전략이 딱 돼 있네. 아, 그리고 또 하나 괜찮은 특징이 soft door closing 있거든요. 굉장히 좀 천천히 닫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손가락 끼거나 이랬을 때 너무 빨리 닫히면 위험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전을 굉장히 많이 생각한 차예요. 팀장, 이게 그 1억 9천짜리 VIP 모델.
네, 맞습니다.
뭐 근데 바뀐 거는 뭐 외관은 딱히 없는데 색상이 생각보다 이쁘네요. 아, 휠 모양이 바뀌었어요. 휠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데 이제 색상이 완전 좀 크롬형으로 나와서 좀 더 얌전한 느낌이고, VIP 분들이 타는 거잖아요. 시트 색깔 이게 더 이쁜데? 4인승 시트. 근데 막 엄청 넓어 보이거나 하진 않거든요. 아, 이거 그래도 요거는 VIP 모델이라 1억 9천 넘거든요. 의전용으로 좀 나왔고요. 이쪽에 이제 컵 홀더. 맞아요, 컵 홀더가 여기 있어야지.
맞아요. X7은 발밑에 있던데요.
네, 허리 구부려야 돼요. 뒤에 탄 의전이 허리 구부리면 되겠어요? 요 정도는 있어줘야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시트 조절, 이런 거를 다 할 수가 있고, 의자 조절을 이렇게 쭉 해서 완전 의전용으로. 이게 뒤로 하잖아요. 의자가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이게 바로 lifter 메커니즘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네. 오.
의자를 지면에서 띄워서 차체가 가지고 있는 진동을 최소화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네. 그러니까 휠하우스랑 멀어지는 거구나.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요게 이제 좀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주는 거고, 요게 보면은 회장님 좌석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거 이 버튼 한번 누르잖아요. 야, 이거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차잖아요. 김정은이는 이렇게 타고 나서 산길을 달리는 거예요? 시차를 다니고?
그렇죠. VIP 분들은 또 이렇게 편하게 가실 수 있죠.
아, 여기서 발바지까지. 어떻게 발 한번 올려놔 봐도 돼요? 그래도 그저께 발 씻었거든요?
<laughs>
딱 이렇게, 딱이다. 이렇게 편하게 타고 가다가 갑자기 그 북한처럼 이렇게 홍수지대가 났어. 그러면 창문 딱 열고 원래는 편하게 있다가 어떡하지? 괜찮으시라고? 뭐 어떡하지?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위급한 척. 그러다가 다시 창문 닫고 담배 한 대 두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냥. 아, 이거 편하다. 아, 요 VIP는 거의 좀 도심용이네요, 완전히. 부셔지지 않는 도심용. 와, 뭐 앞에 모니터까지 있어가지고 정말 편해요. 그 마사지 시트 설마?
있습니다.
마사지 있고.
네.
근데 여기 화면 보잖아요. 요즘 화면은 아니에요. <laughs> 네, 그냥 누가 알아보기는 굉장히 쉽게 돼 있고, 이 릴렉스 버튼을 누르면은 어느 정도 파워인지. 야, 이 허벅지 아래서부터 오금에서부터 이게 쫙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엉덩이 라인으로. 요건 정말 살만하네요. 와, 예, 괜찮아요.
괜찮죠?
가격이 안 괜찮은데 <laughs> 차는 진짜 괜찮아요.
선블라인드 자동이겠죠, 당연히.
아이, 그럼. 자, 버튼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어때요? 자동 괜찮죠?
입으로 올리시는 것 같아요.
좀 느린데 괜찮죠? 팀장님, 전 여기까지.
네.
아, 그리고 이거 샤워 에어컨이라 그래가지고요, 바람이 밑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똑바로 앉았을 때는요, 요게 벽을 만들어줘서요, 뜨거운 열기나 차가운 공기가 나한테 못 오도록 얘가 막아주고요. 이렇게 의전용으로 앉았을 때 직접 얼굴로 이 바람이 가지 않도록 이쪽에도 벽을 만들어주거든요. 그런 용도라고 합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 2열 좌석도 수납함이 넉넉하게 있어요. 이쪽은 딱히 냉장고 역할을 하진 않고요. 깊은 수납함이 있고, 요 밑에 부분도 수납함이 있고, 아, 여기에 이제 C타입 꽂을 수 있는 데가 있고, 이쪽에도 약간의 수납함, 이런 데가 다 있네요. 자, 이제 저희 시차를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홍수가 심하게 나가지고 어떻게 노동부장님 <laughs> 시차를 한번 지금 나가보도록 할 건데, 아, 이 차가 2.8톤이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경쾌해?
힘이 엄청 좋습니다.
아니 차가 밟자마자 나가요. 힘이 진짜 좋다. 그리고 이 차는 진짜 하이브리드, 특히 모터가 이 차를 도와주기만 한다고 생각이 드는 게요, 전기의 개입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정말 엔진으로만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기가 연비용은 정말 아니고 출력에만 도움을 줘서, 이 파워풀한 차도 정말 X7은 정말 빨라요. 빠릿빠릿하고. 그리고 GLS는요 정말 출렁이에요. 그냥 출렁출렁. 뭐 레인지로버는 사실 요 급은 아니라고 봐요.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그 두 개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 차를 파워풀함은 이걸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원래 이 차급에서 만약 하이브리드가 없게 되면은 연비가 보통 3.5리터 가잖아요. GV80도 아시겠지만 보통 5, 6 나와요. 근데 얘는 거기에 무게가 더 무겁잖아요. 그러면은 4, 5 나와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하이브리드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도 그나마 8 정도 나온다는 거는 나쁘지는 않은 연비다. 아시죠? 그래도 이제 고급유는 넣어야겠죠. 그리고 얘가 또 frame body예요. 그래서 이런 도로에서는 약간의 떨림이 올라오긴 해요. 완전 엄청나게 편안함, 뭐 그런 의전용 SUV는 아닌데 성격이 좀 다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 가죽이 주는 이 질감과 방금 내가 탔을 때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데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거든요. 그런데도 body on frame 중에서는 최강의 승차감이지 않나. 그리고 이게 그렇게 안전하다는 거 아니에요, 현재.
그렇죠.
테러가 일어나도 이 차는 안전한 거죠. 방탄유리는 아니잖아요.
방탄은 아닙니다.
네.
고장이 나지 않을 거라는 신뢰감이 몸을 다 감싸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아니, 지금 이게 스포츠 모드가 아니잖아요.
정말 튼튼하다. 지금 노멀 모드입니다.
노멀 모드가 어떻게 이래요? 지금 이제 스포츠 S 모드거든요. 약간의 터보렉과 함께 나는 지금 고급 on-road 차를 타고 있는 건가, 강력한 오프로드 차를 타고 있는 건가, 그 중간 어디엔가 있어요. 정말 이 차는 지금 VIP 시트라서 1억 9천만 원이 넘는 가격인데 사실 1억 9천 고민해 볼 차들이 많거든요. 비슷한 급으로 가려면 뭐 레인지로버 스포츠도 살 수가 있고, 뭐 아까 했던 GLS, 뭐 세단으로 넘어가면 당연히 S클래스도 살 수 있는 금액이에요. 막상 보러 오신 분들이 가격 때문에 좀 고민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나요?
그런 분들은 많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 VIP 4인승 시트 같은 경우는 뒷좌석에 비행기 1등석처럼 누워지는 SUV급은 거의 2, 3억대가 되기 때문에 그 정도의 가격대에 비하면은 조금 더 저렴한 편이 아닌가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자, 안 되겠다.
와, 승차감 뭐야?
그리고 돌았을 때, 그런데 뭐 2.5차선 그냥 쉽게 들어오네요.
네, 대신에 오프로드에서는 turn assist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오프로드에서는 좁게 돌아야 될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럼 좌회전을 할 때는 왼쪽 뒷바퀴를 잠가줌으로 인해서 나머지 3개 바퀴는 돌아주면서 더 타이트하게 돌 수 있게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다시 이제 너무 빨라서 컴포트 모드로 바꿨어요. 야, 이거 수요가 있겠네. 왜냐면요, 막 물렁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중간 그 승차감에 파워풀하고, 아까 얘기했듯이 오프로드 그런 길에서 갈 때 좀 걱정할 필요가 없고 서비스 센터를 안 간다는 차잖아요. 정말 오일 갈 때 간대요. 오일 갈 때, 에어컨 필터 이런 거 갈 때나 가는 차라고 하니까 정말 왜 좋아하는지 다 알 것 같고, 이거 흡차음재 많이 썼다 느껴지는 게 정말 조용하죠.
진짜.
왜냐면 이건 이중접합 유리가 아니에요. 이중접합 유리 중에 이렇게 두꺼운 이중접합 못 봤을 거예요. 정말 두꺼워요, 이중접합이. 그래서 창문을 열고 닫았을 때 소음 차이가 과격하게 심하거든요. 아, 엔진음밖에 안 들려 이제는.
아, 그리고 에어서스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승차감 좋죠.
승차감이 이렇게 좋나?
요즘 전자제어가 많이 발전을 해가지고 이제는 웬만한 에어서스 뺨칠 정도로 정말 승차감이 많이 좋아졌어요. 출렁이는 거 싫어하는 분들 많거든요. 멀미난다고.
전자제어 서스펜션하고 유압식 서스펜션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에어 서스펜션은 아시겠지만 내구성이 떨어지죠. 승차감은 좋지만 근데 이런 차들은 고장이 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유압식 서스펜션이 들어가져서 고장도 안 나고 굉장히 빠르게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설명드리자면은 요 렉서스 같은 경우는 유일무이하게 일본에서만 생산을 해요. 혹시 뭐 다른 차들 보면 요즘 다 중국에 생산하잖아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만 이 차를 만들기 때문에 이분들의 그 자부심이 대단하더라고요. 자, 이제 제대로 된 자부심을 느껴봐야겠죠? 팀장님, 이 중요한 시간이 왔어요. 사실 좀 가격이 조금 좀 부담스럽긴 해요.
네.
어떻게 좀 해결 좀 해주시죠.
아쉽게도 할인은 없습니다.
네. 아, 진짜요?
네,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이 차량 가격이 한국보다 훨씬 비싸요.
그쵸. 중국은 항상 비싸죠.
네, 그리고 또 그쪽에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까 중고차 가격 방어도 굉장히 잘 되는 편입니다.
네. 그러면은 현재 이 차는 할인은 없고 그냥 개인적인 뭐 그런 것만 있는 거예요?
네.
개인적인,
개인적인 이제 서비스를 최대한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때요? 개인적인 로비 이런 것만 있는 거예요? 만나서 이렇게?
<laughs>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할인 되는 차는 좀 뭐 있어요? 인기도 많고.
NX 그리고 ES와 RX 정도.
네. 아, ES 대표적이죠.
네.
아, 그런 차는 할인 좀 되고요?
네, 할인이 됩니다.
좋았어요. 렉서스 700h 제가 오늘 타보니까요, 꼭 VIP를 뽑지 않더라도 아까 저는 그 1억 6,700만 원짜리 럭셔리 버전 있잖아요. 그게 패밀리카로도 좀 쓰고 애들 데리고 막 캠핑도 좀 다니고, 그다음에 망가질 걱정 없고, 차를 탔을 때 요즘 전자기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진짜 금방 망가져서 모니터 한번 꺼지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 차들이 좀 많거든요. 전기차도 많고. 근데 이 차는 아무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 출력도 좋고 하다 보니까 그런 수요를 좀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1억 중반대에서 마땅히 살만한 차 막 고르기 어려운 분들도 요거 한번 시승 꼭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요 차 좀 장점이 굉장히 좀 많이 보였어요. 그리고 요 700H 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또 렉서스 광진점에 김선용 팀장님에게,
손선영입니다.
그래요? <laughs> 평양 김씨 아니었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닙니다.
네, 손선용 팀장님에게 연락 주시면은 개인적인 로비로 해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한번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